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3rd of May 2024, Fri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셀트리온. 셀트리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이 그래도 다행히 조금씩 회복되는 조짐을 보이고 있고, 아까 낮에 했을 때는 18만 9천원 0.80% 오르고 있었고요. 관련된 소식으로는 페루 쪽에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하고 항생제 물질을 수출하는 걸로 정부 수주를 땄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7월 달부터 1년 동안 이제 공급을 하게 되고, 트룩시마, 유플라이마 이런 것들을 공급하게 되고, 베그젤마도 아마 곧 출시를 시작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셀트리온이 브라질 쪽에 좀 수출을 많이 했었잖아요. 이번에 페루 쪽에 또 수출을 하면서 점차적으로 수출할 물량을 특히 남미를 거점으로 좀 늘릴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새로